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완전 제곱식을 이용을 해서 2차 방정식을 푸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단계를 잘 따라가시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으니까 이 단계 자체를 여러분이 머릿속에 정리를 잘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문제 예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2x제곱 빼기 10x 더하기 5는 0 이라는 문제를 완전 제곱식을 이용을 해서 한번 풀어보자 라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완전 제곱식을 이용을 하려면요, 일단 x제곱의 계수가 1이어야지만 가능해요. 자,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x제곱 앞에 있는 이 2를 없애주면 되겠죠. 자, 양변을 2로 나눈다 입니다. 그러니까 왜 좌변과 우변을 모두 x제곱의 계수 2로 나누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x제곱 빼기 5x 더하기 2분의 5는 0이라는 식이 예쁘게 만들어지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 완전 제곱식을 좌변에다가 만들기 위해서 상수항을 오른쪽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수항을 이항을 시켜줍니다. 우변으로 이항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플러스 2분의 5를 마이너스 2분의 5 부호로 변경해서 오른쪽으로 넘겨줄게요. x제곱 빼기 5x는 마이너스 2분의 5입니다. 자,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러분 보통 어떤 행동을 했었나요? 그렇죠. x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을 양변에 더해줍니다. 자, 다시 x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을 양변에다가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x제곱 빼기 5x 일단 놔두시고 는을 조금 띄워서 적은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5 그대로 적어줄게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지금 x의 계수인 마이너스 5의 절반을 제곱을 해서 더해주는 겁니다. 근데 좌변에 더했으니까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우변에도 더해줘야 그 등호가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완전 제곱식 표현을 해주시면 x 빼기 2분의 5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 자, 오른쪽은 계산해주기 위해서 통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마이너스 2분의 5를 분모 4로 바꿔주시면 마이너스 4분의 10이네요. 그쵸? 그러면 x 빼기 2분의 5의 전체 제곱은 4분의 15가 되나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x를 찾아내는 게 목표잖아요. 이 제곱을 떼어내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용해야 되는 것은 제곱근.
우리가 제곱이 달려있을 때 그 제곱을 없애는 방법에는 루트를 씌우는 게 있었죠. 그래서 제곱근의 그 정의를 그대로 이용을 해주시면 x 빼기 2분의 5는 어떤 것이 가능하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분의 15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x 빼기 2분의 5고요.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루트를 벗겨줄 수 있는 거 다 밖으로 꺼내주셔야 되죠. 그래서 2분의 루트 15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네요. X는 오른쪽으로 이항시켜 주시면 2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5가 돼요. 우리가 원하는 해는요. X는 2분의 합쳐줄게요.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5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에 했어야 되는 행동은 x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든다. 그래서 양변을 x제곱의 계수인 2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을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켜줍니다. 이게 두 번째. 자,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으로 좌변의 형태를 바꿔주기 위해서 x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을 양변에다가 똑같이 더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좌변은 완전 제곱식 꼴로 바뀌게 되고요. 오른쪽은 상수항만 남게 돼서 계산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이 2차 방정식을 풀 때는요. 일단 인수분해 방법도 당연히 아셔야 되고요. 이 완전 제곱식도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이 방법을 이용을 해서 근의 공식을 유도를 하기 때문에 차근차근히 연습을 여러 번 해보셔야 문자로 바뀌었을 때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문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